안녕하세요. 마음의 평화와 지혜를 찾아가는 여정, 붓다의 향기입니다. 오늘은 12회에 걸친 반야심경과의 깊은 만남 중 11번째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오늘도 부처님의 지혜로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삼세제불 의반야 바라밀다고 드가뇽따라 삼막삼보리. 이 구절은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부처가 반야의 수행을 통해 최고의 깨달음을 얻었다는 뜻으로 시간을 초월한 모든 깨달은 존재들이 걸어온 하나의 길이 있음을 선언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서 우리는 묻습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할까? 내 인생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걸까? 이런 질문들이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끝없는 경쟁, 불확실한 미래. 우리는 마치 나침반 없이 바다를 항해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현대 뇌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뇌는 하루에 약 6만 개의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중 80%가 부정적인 생각이고 95%는 어제와 똑같은 생각의 반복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혼란스럽고 반복적인 패턴에 갇혀 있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늘 길을 잃은 듯한 느낌을 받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이미 2500년 전에 이 모든 답을 주셨습니다. 삼세제불 의반야바라밀다고 드가뇽따라 삼막삼보리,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부처는 바로 이 반야바라밀다의 수행으로 최고의 깨달음에 도달하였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역사적 사실이 아닙니다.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모든 존재가 결국 하나의 길로 향한다는 희망의 선언입니다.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고민과 아픔도 결국은 깨달음으로 가는 길 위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혼란스러운 마음 속에서도 분명한 방향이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반야바라밀다의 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처님을 멀리 계신 신과 같은 존재로 생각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특별하셨고 우리와는 다른 차원의 존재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부처님도 우리와 같은 인간이셨습니다. 태어나고 자라고 고민하고 때로는 절망하기도 하셨습니다. 싯다르타 태자로 태어나셨지만 궁궐 밖에서 늙음과 병듦과 죽음을 보시며 깊은 고뇌에 빠지셨습니다. 인생의 무상함 앞에서 괴로워하셨고 진리를 찾기 위해 모든 것을 버리고 길을 떠나셨습니다. 6년간의 고행 끝에 깨달음을 얻으셨지만 그 과정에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셨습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상처받은 치유자라는 개념을 통해 진정한 치유는 고통을 겪어본 자만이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는 현대 정신의학에서도 입증되는 사실입니다. 자신만의 트라우마를 극복한 치료사가 환자들에게 더 깊은 공감과 치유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깨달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고통을 온몸으로 겪어보셨기에 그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을 찾으실 수 있었습니다. 부처님이 걸으신 길은 인간의 길이었고 인간으로서 얻으신 깨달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길은 우리에게도 열린 길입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고통과 혼란도 부처님이 겪으셨던 것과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습니다. 당신이 아픔과 번민 속에서 진정한 의미를 찾고자 한다면 그 순간 당신은 이미 부처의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괴로움 속에서 자주 무너집니다. 실직의 아픔, 이별의 고통, 질병의 두려움, 가족 간의 갈등, 이런 일들이 닥치면 우리는 마치 세상이 끝난 것처럼 느껴집니다. 누구에게도 기대지 못한 채 홀로 남겨진 것 같은 외로움이 밀려옵니다. 현대사회의 특성상 이런 고립감은 더욱 심해지고 있습니다. 서울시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조사에 따르면 성인 10명 중 3명이 극심한 외로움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특히 20대에서 30대 젊은 층에서 우울증과 불안장애 비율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바로 그 고통의 자리에서 반야의 문이 열린다고. 괴로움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깨달음으로 인도하는 문이 된다는 것입니다. 신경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뇌는 극한의 고통 상황에서 새로운 신경회로를 만들어내며 이때 창의적 사고와 통찰력이 급격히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를 외상 후 성장 post traumatic growth라고 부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고통을 통한 깨달음이 과학적으로도 입증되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는 편안함 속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아픔 속에서 깨어납니다. 무상함을 깨닫고 집착을 놓아보는 그 순간 삶의 실상이 드러나고 우리는 조금씩 밝은 길을 보게 됩니다. 부처님의 깨달음도 그 어떤 천상의 선물이 아니었습니다. 이 고통의 땅 위에서 인간의 몸으로, 인간의 마음으로 피어난 진리였습니다. 저 같은 평범한 사람이 부처님처럼 깨달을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매일 생계를 걱정하고 아이들 교육비에 쪼들리고 직장에서 스트레스 받는 평범한 사람들이 과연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까 의심하게 됩니다. 이런 의문은 현대 심리학에서 말하는 학습된 무력감과 관련이 있습니다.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이 실험을 통해 입증한 이론으로 반복된 실패와 좌절로 인해 실제로는 벗어날 수 있는 상황에서도 스스로 포기해버리는 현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영적 가능성을 스스로 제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야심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깨달음은 특별한 자격이나 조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고. 그것은 스스로를 진솔하게 돌아보는 용기에서 시작된다고 말입니다. 실제로 불교 역사를 보면 깨달음을 얻은 분들의 배경은 너무나 다양합니다. 왕족도 있고 농부도 있고 상인도 있고 창녀도 있었습니다. 학식이 높은 사람도 있지만 글자 하나 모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공통점은 단 하나였습니다. 자신의 고통을 진실하게 직면하고 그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었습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고 있는 깊은 고뇌, 그 자체가 이미 깨달음의 씨앗입니다. 부처님도 똑같은 고민에서 출발하셨습니다. 당신이 깊은 고뇌 속에 있을수록 당신은 이미 부처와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깨달음은 바로 괴로움의 뿌리를 직면하는 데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끊임없는 무명의 안개 속에 살고 있습니다. 무지, 집착, 두려움, 자책, 원망. 이 모든 것들이 우리 마음을 흐려놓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의 뿌리는 나라는 고정된 생각에서 비롯됩니다. 현대 뇌과학은 이를 놀랍도록 정확하게 설명해 줍니다. 신경과학자 안토니오 다마지오의 연구에 따르면 뇌 속에는 나라는 실체가 저장된 특별한 장소가 없다고 합니다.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는 것은 실제로는 여러 뇌 영역이 만들어내는 일종의 서사 내러티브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정신분석학자 프로이트도 자아는 환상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는 것의 대부분은 실제로는 과거의 기억, 현재의 감정, 미래의 기대가 복합적으로 얽혀서 만들어진 일종의 스토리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미 2500년 전에 이 진리를 꿰뚫고 계셨습니다. 모든 것은 공하다. 공함으로 두려울 것도 움켜쥘 것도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허무주의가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큰 자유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는 것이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면 우리는 언제든지 변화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상처에 얽매일 필요도 없고 미래의 불안에 사로잡힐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반야바라밀다는 바로 이 무명에서 지혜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모든 부처는 이 지혜를 의지하여 어둠을 걷고 빛으로 향했습니다. 그 여정은 먼 옛날도 먼 미래도 아닌 바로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에서도 시작될 수 있습니다. 지혜가 무엇인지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혜를 지식과 혼동합니다. 책을 많이 읽고 정보를 많이 아는 것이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지식일 뿐 지혜가 아닙니다. 지혜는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고 삶으로 체험하는 것입니다.
지혜란 세상을 다르게 바라보는 눈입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의미가 됩니다. 심리치료사들은 이를 관점의 전환이라고 부릅니다. 인지행동치료의 핵심 원리 중 하나로 같은 상황이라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감정과 행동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상사에게 꾸중을 들었을 때 나는 무능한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면 우울해지지만 상사가 나를 더 성장시키려고 조언해주는 것이다라고 생각하면 감사한 마음이 됩니다. 지혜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고통을 볼 때 왜 나에게 이런 짐을 지우는가라고 원망하지 않고 이 사람이 얼마나 아플까라고 공감할 수 있는 마음. 나를 힘들게 하는 상대방을 보면서도 이 사람도 자신만의 상처가 있을 것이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 따뜻한 시선. 실제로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이 높은 사람들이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낮고 면역력이 더 강하며 수명도 더 길다고 합니다. 자비로운 마음이 자신에게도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부처가 말하는 깨달음은 나 홀로의 구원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두를 위한 길, 함께 깨어나는 자리입니다. 내가 깨달을수록 다른 이들의 고통이 더 선명하게 보이고 그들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 더욱 간절해집니다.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가족을 위해 아침을 차려준 당신의 그 마음, 지하철에서 임산부에게 자리를 양보한 당신의 그 배려, 화가 치밀어 오르는 순간에도 한 번 더 참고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노력한 당신의 그 인내. 이 모든 것이 이미 깨달음의 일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깨달음을 거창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히말라야 동굴에서 수십 년간 수행해야 하고 신통력을 얻어야 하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행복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의 연구에 따르면 진정한 행복은 거창한 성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친절과 감사에서 온다고 합니다. 하루에 세 가지 좋은 일을 기록하고 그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만으로도 우울증이 크게 개선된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과 만나는 지점입니다. 부처의 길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순간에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버스에서 노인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마음, 길에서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손길, 상처받은 이에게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 화가 날 때 심호흡을 하며 마음을 다스리는 것. 이 모든 것이 반야바라밀다의 실천입니다. 특히 어려운 시기에 보이는 인내와 자비는 더욱 값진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도 남을 도울 수 있는 마음, 자신이 아플 때도 가족을 걱정하는 마음, 실패했을 때도 포기하지 않는 용기. 이런 것들이 바로 부처의 마음입니다. 눈물 젖은 밥을 먹는 이들도 결국 부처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반야의 위대한 진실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사랑을 잃지 않는 마음, 그것이 바로 부처의 길입니다. 삼세제불 의반야바라밀다고 득아뇽다라 삼막삼보리, 삼세의 모든 부처가 한 길을 걸어 한 자리에 도달했다는 이 한 구절은 우리 모두를 향한 가장 위대한 선언입니다. 이 말씀의 깊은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현대 과학의 발견들을 살펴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양자물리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닐스 보어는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양자 얽힘 quantum entanglement 현상을 통해 우주의 모든 입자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고 하나의 변화가 즉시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이는 부처님이 말씀하신 연기법과 놀랍도록 일치합니다. 모든 존재는 서로 의존하며 존재하고 독립적인 개체는 없다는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개별적으로 존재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모든 것이 하나의 거대한 생명체의 일부라는 것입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집단 무의식이라는 개념을 통해 모든 인간이 깊은 곳에서 연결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공유하는 원형적 패턴들이 있으며 이것이 인류 공통의 지혜와 깨달음의 가능성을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부처님은 이미 이 모든 것을 꿰뚫고 계셨습니다. 일체 중생 실유불성, 모든 중생은 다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희망적 사고가 아닙니다. 존재의 근본 구조에 대한 깊은 통찰입니다. 현재 신경과학 연구에서도 이와 비슷한 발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기본적으로 공감과 협력을 위해 설계되어 있으며 이타적 행동을 할 때 가장 많은 행복 호르몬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우리 안에 이미 부처의 마음이 내재되어 있다는 것을 과학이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도 부처입니다. 아직은 잠들어 있을 뿐 당신 안에는 이미 완전한 지혜가 머물고 있습니다. 이것은 부처가 되라는 무리한 요구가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깊이 사랑하고 조금씩 천천히 따뜻하게 삶을 바라보며 걷는 것입니다. 과거의 모든 부처가 이 길을 걸었고 현재의 모든 깨달은 이들이 이 길을 걷고 있으며 미래의 모든 부처 또한 이 길을 걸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이 순간에도 당신은 그 길 위에 서 있습니다. 명상적 마무리. 과거의 부처도 지금의 부처도 미래의 부처도 모두 이 지혜의 바다에서 깨어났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도 그 조용한 빛이 깃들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반야의 길 위에 놓여 있음을 느끼며 우리 함께 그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절망 속에서도 사랑을 포기하지 않는 마음. 그것이 바로 반야바라밀다이며 모든 부처가 걸어온 길입니다. 오늘은 12회에 걸친 반야심경과의 만남 중 11번째 내용이 진행되었습니다. 다음 회에는 반야심경 총 12회 만남의 마지막 회인 12번째 주제로서 진언의 선언과 마무리, 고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로 시작하여 갈제 갈제 바라갈제 바라승갈제 모지살바하로 마무리되는 반야는 위대한 진언이며 가자 가자는 수행자 진보의 외침이자 경의 마무리이면서 수행자의 결심을 다지는 내용이 진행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의 마음속에 부처님의 자비로운 빛이 항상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인연 닿기를 바랍니다. 붓다의 향기였습니다.